드디어 모일 시간이 다 됐어. 나 어젯밤에 영화 찍는 꿈도 꿨다. 집합 장소가 드보르 호텔이었지? 얼른 출발하자. 아야카, 요이미야, 벌써 도착한 거야?
좋은 아침이에요. 자비에 씨한테서 어제 오후의 일이 순조롭게 풀렸다고 들었어요.
너희는 어디 놀러 갔었어?
어제 여러분과 헤어진 뒤로 오빠는 최고 심판관 느비에트 씨를 뵈러 멜모니아 궁을 방문했어요. 저도 가려고 했는데 오빠가 혼자 가도 된다면서 폰타인의 풍경을 구경하고 현지의 문화를 많이 느껴보라고 하더군요. 그래서 요이미야와 함께 레일보트를 타고 에리니에스 섬의 오페라하우스에 갔죠.
근데 오페라 하우스 옆에 두 장치 인형이 춤을 추고 있더라고. 너희도 알지? 맞아, 맞아. 바로 그거야. 우와, 너무 신기한 거 있지?
거기서 한참을 봤는데 아무리 봐도 질리지 않더라고요.
히히, 우리도 처음엔 그랬어. 나중에 해변에서 수영도 했어. 정확히는 잠수였지. 물속에서 숨을 쉬는 건 처음이었어. 아야카의 손을 잡고 같이 하나, 둘, 셋 하고 숫자를 센 다음 퐁덩 하고 물속으로 뛰어들었지. 처음에는 입을 벌리기 무서웠는데 나중엔 정말 한 개라 큰 마음 먹고 물을 힘껏 들이마셨어. <laughs> 근데 아무 맛도 안 나더라. <laughs> 생각처럼 짜지 않았어. 정신을 차리고 보니 어느새 숨이 쉬어지는 거 있지? 정말 신기한 느낌이었어. 아야카가 그러는데 내가 너무 긴장해서 아플 정도로 손을 꾹 쥐고 있었대. 아야카는 생각보다 적응이 빨랐어.
여행자님이 할 수 있다면 저희도 할 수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걱정 없이 잠수할 수 있었죠. 폰타인의 바닷속은 정말 예뻤어요. 전 물속에서 만개한 바다이슬꽃이 좋아요. 꼭 밤거리에 촛불 같거든요.
그리고 이나즈마에서 본 적도 없는 생물이 엄청 많았어. 슈슈슉 거리면서 칼 같은 빛을 내뿜는 물고기랑 사람만 보면 웅웅웅 거리는 통통한 녀석도 있더라. 아! 칼날 가오리랑 탱탱 물범을 말하는 거구나. <laughs> 탱탱 물범이라니 너무 귀여운데? 돌아가서 아버지랑 아저씨들한테 얘기하면 안 믿으실 것 같아.
요이미야는 바다에서 한참을 헤엄쳤어요. 날이 어두워져서야 레일보트를 타고 폰타인 성으로 돌아왔죠. 피곤해서 오늘 늦잠 잘까봐 걱정했어요.
나도 못 일어날까봐 걱정했어. 밤에 잘 때도 파도를 타고 흔들리는 것 같은 기분이었다니까. 근데 아침에 모두랑 같이 영화 찍을 생각에 정신이 번쩍 든 거 있지.
영화 얘기가 나와서 하는 말인데 다른 사람들은 어디 간 거야?
오빠와 자비에 씨는 촬영 장소 섭외로 호텔 사장님과 의논 중이라고 들었어요. 아마 곧 도착할 거예요. 다른 분들은... 우리 왔어.
늦게 와서 미안. 방금 특별 순찰대 십 킬로미터 아침 조깅을 마치고 오는 길이거든.
얼마라고?
아, 음, 졸려 죽겠네. 아래층에서부터 너네 목소리가 들리더라. 그 지치지 않는 에너지는 정말 부러워.
좋은 아침이에요.
좋은 아침. 누가 나 대신 커피 한 잔 주문해줄래? 우유 추가에 설탕은 조금만 넣어줘.
제가 다녀올게요. 넌 여기 앉아. 화장해야 하니까 옷에 커피가 묻으면 번거로워진다고.
내가 갈게. 이런 일은 조연출이 해야지.
기운이 넘쳐 보이네. 뭐 따로 기운을 유지하는 비결이라도 있는 거야?
요이미야는 원래 그래. 그러는 푸리나는 엄청 피곤해 보이는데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게 익숙하지 않은 거야?
당연히 아니지. 이래봬도 밤새 소설을 처음부터 다시 읽으면서 삭제하거나 강조해야 할 부분을 표시해뒀다고.
우와, 그렇게 진심일 줄은 몰랐네.
하, 내가 한때는 폰타인에서 가장 인기 있는 슈퍼스타였다고. 그 명성이 다 가짜였겠어? 난 진지해야 할 땐 진지한 사람이야. 신을 연기할 때도 최선을 다했는데 내 인생에 진지하게 임하지 않을 이유가 어디 있겠어?
푸리나 감독님, 커피 대령이요.
음, 고마워. 그 호칭도 커피향도 새벽녘에 들려오는 새의 지저귐처럼 가슴에 와닿는구나.
다들 제 시간에 도착하셨네요.
호텔 사장과 얘기 끝났어요. 앞으로는 호텔 이 층 구역을 촬영지로 편하게 이용하면 됩니다.
정말? 너무 잘됐다.
저희 영화를 기대한다면서 이 기회를 통해 더 많은 손님이 몰리면 좋겠다고 하시더군요. 그럼 이제 남은 건 자비에 씨한테 맡길게요.
네, 고마워요. 일단 두 명의 새 멤버를 소개할게요. 우리 팀의 소품 담당 베로니크예요. 영화를 촬영할 때 사용하는 소품을 담당할 거예요. 이쪽은 조명 담당 보노예요. 촬영에 사용되는 조명 설비와 분위기 조명을 담당하고요.
우와, 뭔가 프로 촬영팀 같은 느낌이야.
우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전하고 싶습니다. 바로 어제 투자자가 예산이 부족하다고 했을 땐 정말 영화를 못 찍게 될 줄 알았어요. 그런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저를 도와주실 줄은 몰랐어요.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그런 말씀 마세요, 자비에 씨. 저흰 자비에 씨의 영화 촬영팀에 합류하게 돼서 영광인걸요.
이나즈마에 있을 때부터 자비에 씨의 작품을 인상 깊게 봤어요. 훗날 이 작품은 반드시 이나즈마와 폰타인을 잇는 문화 교류의 다리가 될 거예요.
난 시나리오 때문에 합류한 거야. 이 영화의 최고의 감독이 빠지면 어떻게 될지 음, 상상도 하기 싫거든.
어찌됐든 약속드리겠습니다. 이 영화의 프로듀서로서 영화가 순조롭게 상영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게요. 이건 저 혼자만의 영화가 아니라 여러분의 마음과 우리가 기울인 심혈이 담겨 있으니까요. 자, 그럼 두 화승총 사수 촬영이 시작되었음을 선언합니다. 푸리나 감독님, 현장은 감독님께 맡길게요.
자자, 다들 여기 주목! 첫 번째 씬은 백작가에서 지내는 두 화승총 사수의 어린 시절을 촬영할 거야. 조명 담당과 소품 담당은 현장 배치를 부탁해. 주연 배우들은 화장부터 하고 엑스트라들은 포지션을 확인해줘.
어, 푸리나의 감독 실력이 제법인데.
다들 잘 들었지? 난 누가 우산새처럼 촬영장을 여기저기 기웃거리는 모습은 보고 싶지 않다고. 자, 다들 움직여. 현장 배치가 끝나면 촬영을 바로 시작할 거야. 이 영화로 폰타인을 해일처럼 휩쓸어버리자고. 어, 그, 그러니까 정말 집어삼킨다는 게 아니라 그냥 충격을 선사한다고.
아직도 트라우마가 있는 것 같네. 어쨌든 우리도 도울 수 있는 일이 있나 확인해보자.
여기 놓으면 될까요?
조금 더 왼쪽에 놓아주세요.
네!
요이미야, 우리가 뭐 도울 거 있어?
아, 괜찮아. 이쪽은 별로 안 바쁘거든. 조명 배치는 폭죽이랑 비슷해서 나중에 조성될 분위기를 떠올리니까 너무 재밌어. 여행자는 촬영 담당이고 페이몬은 scripter였지? <laughs> 두 사람한테 어울리는 역할이네.
응? 날면서 슬레이트 치는 게 더 편해서 그래?
그런 이유도 있지만 그래서 어울린다고 한 건 아니야. 두 사람은 내내 함께 여행했으니까 팀워크도 분명 찰떡궁합일 거 아니야. 카메라맨은 scripter가 슬레이트를 쳐야 촬영을 시작하잖아. 맞지? 그런 거였구나. <laughs> 영화는 정말 신기하네.
요이미야 씨, 저쪽 조명도 부탁해요.
네, 바로 갈게요. 그럼 난 일 도우러 가볼게. 나중에 다시 얘기하자. 이렇게 많은 사람이 모여 영화를 찍게 되다니 정말 설레네.
요이미야는 완전 신난 것 같아. 우린 요이미야가 말한 것처럼 찰떡궁합이겠지? 히히, 네가 그렇게 말해줘서 기뻐.
음.
아야카한테 두 사람이 어릴 때 사이좋게 지냈다고 들었어요.
아무 말 말아줄래? 지금 네 눈화장을 고민 중이거든?
음, <laughs> 소설 주인공에 어울리기 위해서인가요?
어린 시절이라는 씬을 해결하기 위해서지.
제 눈가의 주름이 너무 깊은가요?
눈빛에 담긴 속내가 너무 깊은 거야.
<laughs> 직설적인 건 예전 그대로네요.
조용히 해.